캐나다가 마리화나 즉 대마초를 어제부터 전면 합법화했습니다. 그동안 음지에 있었던 대마 애호가들은 긴 줄을 서서 기다리며 환호했는데 캐나다가 국가적인 큰 실험을 시작했다는 평가입니다. LA 김기봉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대마초 합법화 첫날 가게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며 긴 줄을 선 사람들 첫 번째 구매자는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기호용 마리화나는 미국에서도 9개 주에서 허용되고 있지만 국가적으로 전면 시행된 건 우루과이에 이어 캐나다가 두 번째입니다. 그동안의 금지 정책이 실효성이 없었고 오히려 범죄 조직에 자금 창구 역할만 했다는 판단입니다. 합법화와 함께 과거 대마초 소지로 처벌된 사람들의 사면 방침도 발표됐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번 조치가 무조건적 허용이 아니라 보다 효율적 관리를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유해성에 대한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Said, 수년간의 논란 끝에 합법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캐나다의 마리화나 적책 되기 될지 실이 될지 그 과감한 실험 결과를 세계가 지켜보게 됐습니다. LA에서 YTN 김기봉입니다.